정말 적은 실점을 하고 있는 벌말초입니다. 점차가 꽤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붙어야 돼요. 스텝 속여넣고 멈춰놓고 줄 곳을 찾습니다. 오, 굉장히 어려운 자세에서 조민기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매경기 엄청난 득점포 73득점이에요. 평균 득점 73득점입니다. 그리고 뭐 어시스트도 20개 이상, 스틸도 20개 이상을 기록할 만큼 스탯 볼륨이 높았기 때문에 남은 경기 조민기 스크린 반대쪽으로 두 명 사이 헤집어 놓으면서 슈팅 올려놓습니다. 조민기. 굉장히 순식간에 지금 다양한 기술들이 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대 공 끊어냈어요. 타임아웃 이후에 힘을 내고 있는 송천초입니다. 천천히 조준하면서 두 점 올려줬습니다. 황성주. 임경훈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판정이 있었고 득점 인정되지 않으면서 반대쪽 스윙 패스. 조민기 한번 속여놓고 밀고 들어가면 올라갈 때 휘슬이 불렸습니다. 조민기 선수가 계속 돌파도 슈팅도 공격적으로 붙다 보니까 상대의 수비수와 충돌을 많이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보기 드문 장면이네요. 자유투 1구가 림에 꼈습니다. 조민기의 자유투 2구. 2구는 깔끔합니다. 자, 페이크 이후에 스텝 밟으면서 조민기의 득점. 굉장히 쉽지 않은 동작들을 만들어냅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엔트리가 지금 고정이 됐습니다.
벌말
안쪽 신지환. 신지환의 따냅니다.
황성주가
빙글 돌면서 직접 마무리 짓습니다.
빗나.
빗나갔는데요. 공 살려내보고자 했지만 공격권이 넘어왔습니다. 길게 패스 전달. 조민기. 잡자마자 올라가요. 탑에서 조민기. 석점은 없지만 석점 라인 바깥에서 성공시키고 있는 조민기입니다. 쓰면서 다시 5점 차. 침착하게 슈팅을 마무리 지으면서 상대 수비 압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관중석에.
여기서 장기훈이 다시 한번 뺏어냈어요. 장기훈 한 번에 길게 앞쪽으로 조인이 끊어냈지만 이제 경기를 끝내는 버저가 울렸습니다. 최종 스코어 44대 39. 전주 송천초가 벌말초 상대로 1쿼터 어려움이 있었지만 2쿼터부터 이어지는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면서 이렇게 8강전 두 번째 경기 승자가 되며 내일 있을 4강전 경기로 진출하게 됩니다.